배우란 배우는 사람? 네, 제가 잘 하는 말인데, 무엇보다도 그 연기를 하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자기가 맡게 되는 캐릭터에 대해서 정말 끊임없이 배우게 되는 거. 강한 마음이 필요해요. 자기 스스로 컨트롤 할 수 있고 그 안에서 잘 견뎌낼 수 있고 굉장히 여러 가지 스트레스가 있어요. 질투심, 경쟁심, 열등감, 그 모든 걸 다 받아들이고 이겨내고 그 안에서 또 배우고 그런 것들을 다 기억했다가 연기할 때 써먹을 수 있고 굉장히 냉철한 이성도 필요하고요. 그런 의미에서 누가 뭐라고 해도 난 내가 연기를 잘할 수 있다고 믿는 거. 엔터테인먼트 산업 자체가 점점 커지긴 할 거예요. 앞으로 채널도 더 많아지고 영화도 더 많이 제작이 될 거고요. 지금 약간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있어요. 이쪽 산업도. 그래서 경쟁도 되게 많이 치열해지고 대부분의 배우들이 견디기 좀 힘든 상황이긴 하지만 저는 글쎄 앞으로 분명히 많은 수의 배우가 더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근데 그거하고 상관없이요. 연기를 잘하는 배우 한 사람이 여러 편을 찍을 수 있기 때문에 <laughs> 전체 배우의 전망, 직업의 전망하고 상관없이 자기가 얼만큼 연기를 할 수 있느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. 자기가 자기 마음을 아주 강하고 튼튼하고 아름답게 가꾸는 일. 그리고 고생하기를 절대 두려워하지 말라. 그게 가장 빠른 길이다. 예, 그렇게 조언을 해주고 싶어요.